십니까? 자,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사기를 보게 되는데, 이제 사사기는 그 시작부터 이스라엘 백성의 그동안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의 죽음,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그동안 많은 전쟁을 수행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 여기까지 정착했잖아요. 자, 그렇게까지 리더 역할을 앞장서서 이끌어 했던 여호수아가 죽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얼마나 혼란스럽고 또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안 봐도 뻔하죠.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관건인 것입니다. 지도자가 있어서 뭐 힘있게 그 따라가는 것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때는 뭐 단결할 것이고 뭐 큰 불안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리더를 상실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같은 불안하고 또 암담한 상황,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이 오지 않습니까? 내가 크게 의지했던 사람이 내 곁을 떠났다. 예를 들면 말이죠. 내가 그 사람이 있으면 편안했고 나에게 조언을 주고 나와 늘 함께했던 뭐 보호자랄까, 사랑하고 의지했던 소중한 사람이랄까, 그를 잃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처럼 뭐 적잖이 낙심하면서 불안해할 것입니다. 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나? 누굴 의지하나? 크게 의지했던 사람이 여러분, 여러분 곁을 떠났을 때 이런 상황이 우리가 살다 보면 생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때, 이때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중요한 것이죠. 과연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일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그래도 참 다행인 거죠. 출발이 참 좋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왕좌왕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뭐 이합집산을 하면서 또 뭐 회의한다 어쩐다 그러지 않고 앞으로 어떻게 해, 누가 먼저 올라가야 되는지, 누가 먼저 리드해야 되는지를 어떻게 했대요? 하나님께 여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불안한 시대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더욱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은 유다 지파가 올라가라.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 이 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오노라 하시니라. 야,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면 된다. 니들이 올라가라. 유다 지파. 이제는 리더가 한 사람이 아니요, 지파 전체를 리더로 지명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임무를 수행할 능력도 주십니다. 네가 올라갈지니라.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유다 지파에 올라가라. 먼저 리드해라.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셨다는 거예요. 유다에게 승리를 약속하신 것이죠. 뭐 걱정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셔서 먼저 가라고 하셨으니 승리는 하나님께서 보장하신다는 약속 아니겠습니까? 희망이 넘치는 출발, 그런 것이죠. 자, 우리 역시 승리를 확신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 예수님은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어떻게 해요? 이겼노라 하셨던 분입니다. 자, 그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승리를 확신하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유다 지파 좀 보세요. 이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 믿음으로 네 알았습니다, 순종하고 나아가면 되는데 누굴 끌어들일까요? 누굴 의지하며 나아갈까요? 시몬 지파, 시몬 지파. 아, 시몬 지파를 끌어들이는 겁니다. 예, 함께 나가자 요청하는 거예요. 사실 유다와 시몬은 같은 어머니 레아에게서 태어난 형제입니다. 야곱의, 야곱의 아들들 중에서, 예? 유다와 시몬은 같은 어머니에서 태어난 형제예요. 그리고 시몬의 영토와 영토가 유다 영역 안에 들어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의 힘을 합치는 것이 뭐 유리해 보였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를 지명하시고 그에게, 그 지파에게 땅을 넘겨주셨다는 약속까지 해주셨다면은 유다를 지명, 지명한 거 아니에요. 유다야 네가 나가라. 그럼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나가면 될 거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승리는 보장된 것인데. 그러면 나아가고 그동안 순종하면 되는데 시므온 지파를 끌어들인단 말이에요. 이거 무슨 뜻입니까? 시므온 지파를 왜 끌어들여요? 하나님의 함께하심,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서 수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그 사실을 확신하지 못했을까요? 온전히 믿지 못했을까요? 그래서 인간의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인간의 연합으로 자신의 인간적인 두려움을 없애보려고 하는 시도가 아니었나는 얘기입니다. 불완전한 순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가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확신으로 나아가면 되는데, 순종하며 발걸음을 뛰면 되는데, 아, 아 그래도 그래도 야, 시몬 나랑 같이 가자. 나 홀로 가기 힘들다. 날 좀 위로해다오. 같이 한번 연합하자. 이렇게 된 거죠. 창과 칼이 아닌 여호와의 이름만 가지고 나아가 골리앗을 물리쳤던 다윗처럼 하나님의 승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승리를 약속하셨다면은 이 모습 이대로 순종하며 행동해도 하나님이 이끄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칼을 갖고 나갔습니까? 단창을 의지하며 나갔습니까? 사울왕의 입혀주는 갑옷을 그대로 입고, 그래 혹시나 모를 적의 화살이 왔을 때 나를 보호해줄 갑옷이 필요하잖아. 좋은 최고의 갑옷을 입고 나가자. 어, 나의 머리를 지켜줄 어, 갑투구를 쓰고 가자. 이랬습니까? 이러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기를 보호하겠다고 다른 수단을 의지한, 인간적인 수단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오직 순종하며 여호와의 이름만 갖고 나아갔을 때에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줄 믿습니다. 예, 다른 거 끼어들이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시고 약속하셨다면 예 하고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순종해서 그냥 나가도 충분할 줄 믿습니다. 왜요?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유다 백성은, 유다 지파는 불완전한 순종이었어요. 아, 아쉬워요. 좀 아쉬워요. 불완전한 순종이 아닌 기왕 순종할 바에 온전한 순종으로 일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사 절하고 오 절 보시면은 유다 지파가 이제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섹이라는 곳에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만 명이나 죽이고 승리를 거둡니다. 이런 불완전한 순종에도 하나님은 그래도 유다 백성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유다 지파 좀 보세요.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적군의 수장입니다. 아도니베섹. 아도니베섹을 사로잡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됐다고 나오고 육 절에 나옵니까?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가지고 불구로 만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루살렘에서 죽게 만듭니다. 자, 이게 어떤 행동이냐? 이게 어떤 행동인지 아십니까? 적장의 수족을 다 잘라 수모를 주는 행위예요. 수모. 아, 전쟁에 나가가지고 그냥 죽는 것보다 더 불명예스러운 게 뭐냐? 엄지발가락, 엄지손가락을 잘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여러분 힘을 지탱하는 우리의 달, 발가락, 발에서의 그 다리에서의 힘이, 어, 여러분 한번 이렇게 저 뭐야 뒤꿈치를 들고 서보십시오. 어디에 힘이 제일 많이 가나? 엄지발가락이에요. 어디에서 여러분 우리가 팔을 힘을 줄 때 어디에 힘을 많이 주는지 아십니까? 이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에 막 뭘 물 감았다든가 이렇게 아팠다, 아프다든가 여기 뼈가 부러졌다든가, 여러분 그럼 힘이 안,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장수에, 적장이 장수에, 장수에게 이게 다른 무엇보다도 엄지손가락이, 엄지발가락이 잘렸다? 그, 그, 그쪽 민족들은 이제 샌들을 신기 때문에 발이 보인단 말이에요. 발가락이. 운동화가 아닙니다. 구두가 아니에요.
그 발가락이 보이는데 발가락이 없어요. 엄지발가락이. 네 발가락만 이렇게 나와 있던 삐죽. 이게 굉장히 이게 수치스러운 거였어요. 적장이 전쟁을 하는 장수에게 말이죠. 창을 잡고 있는데 이게 없어요, 이게 없어요, 이게 이러고 있단 말이죠. 이게 수치스러운 행위예요, 이게. 이게 이렇게 수치를 주는, 수모를 주는 행위는 원래 가나안 민족의 풍속입니다. 이게 가나안 사람들의 전쟁 풍습이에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는 전쟁에서 승리를 얻은 것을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음을 알고 감사하고 찬양 드린 것이 아니라 보란 듯이 자축하면서 자신의 승리, 자신의 존재를 보이기 위해서 가나안 사람들의 풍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뜻은 적을 진멸하는 데 있습니다. 적을 진멸해서 차지하고 그 땅을 하나님의 백성이 거주하는 곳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이방 문화를 통해 가지고, 이방 문화를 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자기들의 자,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키라는 게 아닙니다. 보란 듯이 우리 이겼네, 이게 아니에요. 그들의 풍습을 따라서 자기의 존재를 각인시키겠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봐라, 우리는 아도니베섹을 수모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이다. 그런데 유다 지파는 이렇게 이방인의 문화를 답습하고 있고 거기에 동화되려고 하고 있는 거죠. 동화, 동화. 이게 찜찜한 겁니다. 이게 찜찜한 거예요. 그냥 순종했으면 그냥 했으면 되는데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묻는 건 참 좋았단 말이죠. 출발은 좋아요. 출발도 좋으면 그 다음 단계 이 단계도 하나님 방식대로 해야 되고 삼 단계도 방식, 방식, 하나님 방식대로, 사 단계로 마지막까지 하나님 방식대로 순종하며 나아갔으면 얼마나 좋으냐 말이죠. 근데 찜찜한 구석이 있어요. 이렇게 유다 백성이 승, 유다 지파가 승리를 얻지만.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이며 요약입니다. 자, 위기와 환난이 닥쳤을 때, 위기와 환난이 닥쳤을 때 우왕좌왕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유다 지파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여쭙고 그분의 뜻을 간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예. 그럼 넉넉히 위기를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뜻대로 하면서도 우리는 또 연약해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지 못하고 어떻게 하기가 쉽다고요? 인간을 의지합니다. 인간을 의지하기 쉬워요. 아, 누가 같이 하면, 함께하면 더 낫지 않을까? 가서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한단 말이죠. 나하고 좀 함께 할래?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그 사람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에 의지하는 그 퍼센테이지가 잘려가지고 반 잘릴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람을 의지할 수 있는 거죠. 그 사람을 더 보는 거죠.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을 더 본단 말이죠. 이게 이게 불완전한 순종입니다. 불순물이 들어간 순종이요, 찜찜한 순종이다. 찜찜한 순종.
자, 유다 지파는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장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두 번씩이나 두 번씩이나 이렇게 굽은 길을 가면서 불안한 출발을 했습니다. 이게 아쉬운 겁니다. 하나님께 여쭙는 건 참 좋았는데 자기가 확신으로 나아가지 않고 시므온지파를 또 끌어들인 거, 그들을 의지한 거 첫 번째. 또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그걸 남겨두고 말이죠. 발가락을 잘라가지고 손가락을 잘라가지고 자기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키려고 했던 거. 이방 풍속 따라 했던 거. 이게 두 번째 찜찜한, 네, 온전치 못한 불순물이 들어간 불완전한 순종이었다 그겁니다. 네, 기왕이면 잘했으면 얼마나 좋았을 것이요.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기왕 순종할 거 전적으로 온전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방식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게 더 아름답습니다. 이게 또 열매가 좋습니다. 순종을 하긴 하는데 이게 이제 불완전한 그런 요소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유다 지파처럼 말이죠. 아쉬운 순종입니다. 아쉬워. 야, 아쉽다, 아쉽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한 순종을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분적으로만 하나님의 방식으로 따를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차피 하나님 방식 따르기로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기로 했다면, 승리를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하시고 약속해 주셨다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불순물이 중간중간에 뽕뽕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한결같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항상 영적인 백성, 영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다면 승리는 주님께서 반드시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줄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 전쟁이 많이 있습니다. 골리앗과 같은 그런 힘든 문제를 쓰러뜨려야 되는 그런 전쟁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의 모든 악한 요소들을 진멸하라고 우리에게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라고 하실 때도 있나이다. 지금 그럴 때마다 저희들은 항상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완전한 순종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방식이 아니요, 세상의 방식이 아니요, 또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만 의지하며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런 온전한 순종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찜찜한 순종이 아니요 불완전한 순종 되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하기만 해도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좀 저희들 의심하지 않게 하주옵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음성 듣고 그 음성대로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 온전한 순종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나오면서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주일 헌금, 간구 헌금, 그리고 또 감사의 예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시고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또 채워주시는 풍요의 은혜가 성도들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원근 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 우리 안양교회 식구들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옵시고 육신의 건강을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 그리고 영적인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항상 우리가 서로 만나지 못하고 대면하지 못할 자, 못한다 할지라도, 주의 성전에서 같이 예배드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각 처소에서 동일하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항상 매일 예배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행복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시고 불안의 요소, 염려 걱정의 요소 성령 하나님께서 다 떨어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확실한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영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